오리엔트 금장 손목시계 정끝별. 11시 39분 28초에 아버지가 다녀가셨다. 훌쩍 팔순을 넘기신 지 오래인 아버지가 큰오빠 부축에 기별 없이 들이닥치셨는데 자고 갈란다. 막내딸 출가 15년에 처음 일이었는데 숟가락 하나 더 놓은 저녁상을 달게 물리시고는 사진 한 장 찍어둬라. 양품에 손녀딸 안으셨는데 백세주 한 병에 겨우신 듯 잠자리에 드셨는데 해소 천식에 밤새 누우셨다 앉으셨다. 보타진 뒷목줄기를 어둠에 꺾어 묶곤 하셨는데 무량타 한 장 더 찍어둬라. 아침을 드시고는 손녀딸 인사에 자옥이 말씀 잇지 못하셨는데 아버지가 11시 39분 28초를 풀어놓고 가셨다. 막내 오빠가 첫 월급 기념으로 사드렸던 이제는 아침이 되어도 해가 뜨지 않는 오래된 오리엔트의 시계. 하루 두 번 11시 39분 28초를 밥 먹듯 돌았던 오매불망 오리엔트의 금도금. 그냥 돌아. 방향을 잃고 두루 두절된 아버지의 고장난 유산. 한밤이면 들이닥치는 천식의 유전. 사진 속 아버지는 11시 39분 28초 중이시다.